빛을 만드시고 둘째 날 물과 물을 나눠 하늘을 만드셨죠. 셋째 날 바다와 땅과 모든 식물을 만드셨어요. 넷째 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를 만드셨죠. 여섯째 날 모든 동물을 만드시고 그리고 바로 인간을 만드셨죠.
우리는
사사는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사람이었죠.
나는 300명으로 미디안을 무찌른 기드온. 사사는 이스라엘을 지킨 사람이었어요.
난 긴 머리의 장사.
옆으로. 좋아, 시온 옆으로. 시온아, 옆으로, 옆으로. 괜찮아, 시온아, 일로 와. 여기 봐. 예수님 봐봐. 오. 오. 자, 좀만 옆으로. 오케이. 바다가 갈렸어.